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1차 방정식의 활용 C단계 만점 도전하기 1075번부터 1084번까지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1075번 봅시다. 동원이와 유리가 매달 받는 용돈의 비가 4대3이고 한 달 동안 지출하는 비가 7대 5이다. 한 달 동안 지출하고 남은 용돈이 두 사람 모두 2,000원이라고 할 때 동원이가 매달 받는 용돈의 액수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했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 동원이가 있고 그 다음에 유리가 있어. 그 다음에 용돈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지출이 있었다라고 한번 해보자. 자, 동원이 용돈이 B가 4대 3이라 그랬으니까 동원이의 용돈을 4x라고 하면 유리의 용돈은 뭐가 된다? 3x1이 되겠다. 그지? 자, 지출하고 남은 돈이 얼마라 그랬어? 2,000원이라 그랬다. 그지? 자, 그러면 용돈이 4x였으니까 4x 빼기 2,000원 해주면 뭐가 된다? 지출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 유리는 3x에서 2,000원을 빼준 게 지출이 되겠지. 됐습니까? 자, 그 지출의 비가, 이 지출의 비가 7대 5다라고 했다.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값, 그 곱은 같다라는 것을 이용해주면 우리가 x값을 구할 수가 있어. 자, x는 4,000이 되겠습니다. 됐나? 자, 그다음에 동원이가 매달 받는 용돈의 x로 구하라 그랬다. 그지? 동원이는 4x1씩 받는다 그랬으니까 얼마를 받는다? 16,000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1076번 봅시다. 자, 여기 물통에다가 물을 가득 채웠더니 부피가 138 세제곱센티미터가 되었다. 자, 이 두께들이 전부 다 1cm로 일정하다라고 했다. 그지? 그러면 요 안에 있는 부피는, 자, 여기 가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는 어떻게 되겠어? 8 빼기 2가 되겠다. 그지? 그 다음에 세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가 된다? 6 빼기 2가 되겠네. 자, 높이는 밑에 부분, 아랫부분 하나만 빼주면 된다. 그지? 그래서 높이는 h 빼기 1 되겠네. 자, 부피를 구하려면 이게 6이다. 그지? 자, 6 곱하기 4 곱하기 h 빼기 1 해준 것이 138이다 라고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 h는 4분의 27이 나옵니다. 자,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077번 볼게요. 자, 개최되는 수학체험전에 참가할 학생을 선발하기 위해서 100명의 학생에게 시험을 치르는데 60명만 합격하였다. 최저 합격 점수는 100명의 평균보다 2점이 낮으며 합격자의 평균보다 20점이 낮고 불합격자의 평균의 2배보다 5점이 낮다라고 했다. 자, 최저 합격 점수를 구하라 그랬다. 그지? 자, 그래서 최저 합격 점수를 우리가 X점이라고 한번 해보자. 됐습니까? 자, 최저 합격 점수는 100명의 평균보다 2점이 낮다라고 했다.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2점이 낮으니까 자, 100명의 평균은 얼마가 될까? X 더하기 2점이 되겠다. 그지? 됐나? 자, 그래서 총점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네. 100명의 총점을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인원수와 평균을 곱해주면 그게 총점이 나온다고. 그래서 100에 x 더하기 2 해준 것이 100명의 총점이 되겠다라는 거야. 됐나? 자, 그 다음에 합격, 자, 100명의 총점은 합격자의 총점과 그 다음에 불합격자의 총점 두 개를 합해주면 된다. 그지? 자, 그래서 합격자의 평균보다는 20점이 낮다라고 했잖아. 그지? 자, 그래서 합격자의 평균보다 20점이 낮다라는 것에서 우리는 자, 합격자의 평균이 몇 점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합격자의 평균은 x 더하기 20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 그지? 자, 이게 합격자의 평균. 됐나? 자, 60명만 합격했다 그랬잖아. 자, 그래서 합격자의 총점 요렇게 적을게요. 합격자의 총점. 걔는 60에다가 x 더하기 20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불합격자의 평균의 2배보다 5점이 낮다라고 했어. 누가? 최저점수가. 자, 그래서 최저점수가 x니까 자, 불합격자의 평균을 구해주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자, 불합격자의 평균은 자, 2배보다 5점이 낮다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X에다가 5를 더해서 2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지? 자, 이게 뭐다? 불합격자의 평균이야. 됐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하자? 불합격자의 총점을 구하자. 얘는 자, 100명이 쳤고 60명만 합격했으니까 불합격자는 40명이다. 그지? 40명 곱하기에 2분의 x 더하기 5가 된다고. 됐습니까? 자, 식은 어떻게 하면 된다? 총점은 같아야 되잖아. 그지? 이렇게 계산한 거랑 x 더하기 20이랑 40에 2분의 x 더하기 5랑 요거 두 개가 같아지면 되겠죠. 자, 이걸 풀어주면 x는 55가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078번 볼게요. A 회사의 복사기를 임대하면 매달 기본요금 3만원에 한 장을 복사할 때마다 6원씩 사용료를 내고 1000장을 초과하면 복사물 한 장당 20%를 할인해 준다고 한다. 어느 달에 기본요금과 사용료를 합하여 42,720원을 냈다라고 한다. 그 달에 복사를 몇 장 한 것인지 구하라 그랬다. 그지? 자, 우리가 X장을 복사했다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일단 기본요금 3만원을 냈을 거 아니야. 그지? 됐나? 거기다가 우리가 한 장을 복사할 때마다 6원씩 사용료를 내야 되지. 그래서 6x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1000장을 초과하면 할인을 해준대. 20% 할인을. 자, 그러면 당연히 X장은 1000보다, X는 1000보다 크다라는 얘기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빼주자. 그럼 몇 장? X 빼기 1000장. 자, 이만큼은 할인을 해줄 거라고. 원래 지금 6원씩 내잖아. 그지? 거기다가 20%를 할인해 주니까 그 20%만큼을 빼주면 되겠네. 요만큼을. 그렇게 해서 우리가 돈을 낸 게 42,720원이 되겠다. 그지? 됐나요? 자, 이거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X는 2400 되겠습니다. 1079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가게에 원가가 700원인 상품에 20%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였다라고 했어. 자, 상품이 200개가 있는데, 자, 50%는 정가로 팔고 나머지 50%는 정가의 X%를 할인해서 팔았다 그랬다. 그지? 자, 200개의 50%니까 100개는 정가에 팔고 나머지 100개는 X% 할인해서 판다고. 되겠지? 자, 그래서 일단 한 개의 정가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자, 700원에다가 20% 이익을 붙였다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만큼을 더해주면 되겠지. 자, 계산해주면 840원이 되겠습니다. 자, 한 개 정가가 840원이야. 자, 우리가 그러면 판매 금액을 한번 볼게. 판매 총액이라고 해볼게요. 자, 판매 총액은 840원 정가로 몇 개 팔았다 그랬어? 100개 팔았다 그랬잖아. 그지? 자, 100개. 거기다가 X% 할인해서, 자, X% 할인은 어떻게 구한다? 840에서 840에 X%만큼을 빼주면 되겠지. 그지? 자, 얘는 또 100개. 이게 판매 총액이라고. 자, 그러면 이제 이익을 구하기 위해서는 원가 총액이라는 것도 구해줘야 돼.
자, 원가 총액은 700원짜리 얼마? 200개를 생산했잖아. 그지? 됐나? 자, 요만큼이 된다고. 자, 그럼 이익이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지? 판매 총액에서 원가 총액을 빼주면 된다고. 자, 식을 세워봅시다. 840 곱하기 100 더하기 840 빼기 840 곱하기 100분의 x 곱하기 100, 여기에 700 곱하기 200을 빼주면 되겠지. 하면 19,600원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1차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x는 10 나오겠습니다. 자, 1080번 볼게요. 찬열이가 마트에서 어떤 과자를 사려고 하는데 6개를 사면 660원이 부족하고 4개를 사면 460원이 남는다. 이 과자를 5개 사면 어떻게 되겠는가 물었다. 그지? 자, 과자 가격을 x1이라고 한번 해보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6개를 사면 했잖아. 그지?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구하면, 금액을 구하면 어떻게 된다? 6개를 샀으니까 6x지. 그지? 거기다가 660원이 부족했으니까 빼기 660 해주면 되겠네. 그지? 4개를 사면 4x잖아. 얼마가 남아있다고? 460원이 남아있다라는 거지. 그 금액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일정해야 되겠지. 똑같아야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x는 어떻게 되냐면 560 나옵니다. 그지? 자, x가 560. 자, 그래서 찬열이가 가지고 있는 돈은 560, x가 560이니까 자, 얼마만큼 가지고 있다? 가진 돈. 가진 돈은 자, 6 곱하기 560 빼기 660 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2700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때 5개를 산다 그랬잖아. 그지? 560원짜리 5개를 산대. 그러면 어떻게 되지? 560원짜리 5개를 산대. 그럼 얼마 지불할 수 있어? 2,800원을 지불하게 되잖아. 그지? 내가 가진 돈은 2,700원인데 가격은 2,800원이야. 얼마가? 100원이 부족하다라고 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1081번 봅시다. 재석이가 석진이에게 처음 가지고 있던 딱지에 3분의 1을 주고 2개를 더 준 후에 종국이에게 남은 딱지에 2분의 1을 주고 5개를 더 주었더니 딱지 10개가 남았다. 재석이가 처음에 가지고 있던 딱지의 개수를 구하자라고 했다. 그지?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딱지의 개수를 x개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맨 처음에 석진이에게 3분의 1을 주고, 그지? 그러면 3분의 1x에다가 몇 개를 더 줬다 그랬어? 2개를 더 줬다 그랬지, 그지? 이게 석진이가 가진 거.
됐습니까? 자, 거기다가 이제 누구? 종국이한테 딱지를 줘야 되잖아. 자, 종국이한테 남은 딱지의 2분의 1이라 그랬어. 자, 남은 딱지는 어떻게 된다? 전체 x에서 뭘 빼줘야 돼? 준 만큼. 그지? 요만큼을 줬잖아. 자, 그리고 요거에 뭐만큼? 2분의 1만큼을. 그지? 주고 몇 개를 더 줬어? 5개를 더 준 거지. 됐나? 자, 몇 개가 남았다? 10개가 남았다고. 자, 그래서 여기다 10개를 더 더해주면 전체 개수가 돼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 방정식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x는 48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1082번 봅시다. 자, 흰색과 빨간색의 페인트가 A 용기에는 1대 7의 비율로 B 용기에는 5대 3의 비율로 섞여 있는데, 자, 두 개를 섞을 거야. 섞어서 흰색과 빨간색이 3대 4의 비율로 섞인 700g을 만들었다. 자, A 용기에 들어있던 페인트의 양을 구해보자 라고 했다. 그지? 자, 얘를 우리 xg이라고 합시다. 자, 우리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 A 페인트가 있고 A 용기가 있고, 자, B 용기가 있어. 자, 그 다음에 흰색이 있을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빨간색이 있다, 그지? 자, 우리 A 용기를 몇 그램? X그램. 자, 근데 우리 두 개 A, B와 섞어서 총 몇 그램을 만든다 그랬어? 700g 만든다 그랬다, 그지? 그럼 얘는 700 빼기 Xg이 되겠네. 자, 흰색은 A 용기에 1대 7로 비율로 섞여 있잖아, 그지? 전체 8 중에 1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8분의 1x가 될 거고, 얘는 5대 3의 비율로 섞여 있으니까 8분의 5에 700 빼기 x 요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그리고 섞여 있는 것은 두 개 섞어주면 흰색이 3대 4의 비율로 섞여 있잖아요, 그지? 얼마에? 700g에 곱하기 7분의 3 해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자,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얘 돼야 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식은 8분의 1x 더하기 8분의 5에 700 빼기 x 하면 700 곱하기 7분의 3이다. 이거 풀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x는 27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되겠네요.
1083번 볼게요. 자, 두 섬 AB 사이를 속력이 시속 5km인 보트를 타고 왕복하였더니 5시간이 걸렸다. 강물은 A섬에서 B섬을 향해서 시속 3km로 흐른다고 할 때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랬다. 그지? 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하자? Xkm라고 하자. 됐습니까? 자, 우리 A섬이 요렇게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B섬이 있었어. 강물이 여기서 요렇게 흐르는 거야. 시속 3km로. 자, 그럼 두 가지가 있잖아. 그지? A에서 B로 갈 때가 있고 B에서 A로 갈 때가 있잖아. 자, A에서 B로 갈 때는 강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가니까 배의 속력이 더 빨라지겠지. 그지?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된다? 배의 속력이 강물의 속력만큼 줄어들겠지. 자, 그래서 표를 한번 거속시 해서, 자, 내려갈 때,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자, 이게 지금 A에서 B로 가는 거고, 그지? 얘는 다시 B에서 A로 가는 거지. 자, 거리는 X, X 동일하겠다, 그지? 자, A에서 B로 갈 때는 속력이 뭐가 된다? 8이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빼지니까 2가 되겠지. 자, 그럼 시간은 8분의 X가 될 것이고 2분의 X가 되겠다, 그지? 자, 우리 총 몇 시간 걸렸다 그랬어? 총 3시간 걸렸다 그랬지. 자, 그래서 식은 8분의 x 더하기 2분의 x 하면 5가 된다. 자, 그래서 이거 풀어주시면 x는 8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요. 1084번 볼게요. 자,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하는 문제다, 그지? 자, 토끼는 거북이보다 200m 뒤에서 동시에 출발했고, 거북이의 총 경주 거리는 2km. 자, 거북이는 분속 15, 토끼는 거북이의 2배 속력. 자, 토끼는 중간에 잠을 잤다, 그지? 근데 토끼보다 5분 먼저 들어와 있었대. 자, 토끼는 몇 분 동안 잠을 잤는가 라고 했다, 그지? 자, 우리 X분 동안 잠을 잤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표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토끼가 있고 거북이가 있어. 그리고 거리, 속력, 시간. 자, 거북이의 속력이 15다 그랬다, 그지? 자, 토끼는 2배니까 30 되겠네. 자, 거북이가 2km, 즉 2000m를 갔다라는 얘기잖아. 근데 토끼는 거북이보다 200m 뒤에서 출발했으니까 2200m를 갔겠네. 그지? 자, 그럼 토끼는 시간이 어떻게 된다? 30분에 2200 되겠지, 그지? 근데 여기에 낮잠 자는 시간까지 더해야 도착한 시간이 되겠지, 그지? 도착하는데 총 걸린 시간이 되는 거야. 자, 거북이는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 15분에 2000 해주면 되잖아. 근데 토끼가 토끼보다 5분 일찍 도착했다 그랬으니까 토끼가 들어간 결승전까지 들어가는데 걸린 시간하고 같아지려면 거북이가 간 거리 시간에다가 5분을 더해주면 되겠다, 그지? 됐나? 자, 그래서 30분에 2200 더하기 x랑 누가 15분에 2000 더하기 5랑 두 개가 같아져야만 되겠죠, 그지? 자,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65가 된다라는 거야. 자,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C단계 만점 도전하기 1085번부터 1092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